이제 그 채널을 확인해 보니까 저작권 위반 경고가 발생한 것을 확인되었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저작권 침해 영상이 게시가 중단이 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의 제기를 제출했는데, 그래 유튜브에서 법적 분쟁으로 그 소송 진행을 할 거냐, 그래가지고 우리가 예, 반론 통지를 예, 소송 진행을 하겠다. 예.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의사 전달을 했습니다. 예, 의사 전달을 하니까 뭐라고 왔냐면은, 이제 그 우리 법적 요건 충족을 우리가 모든 해당 권리 사항의 방식으로도 보유하고 있고 명확하게 설명, 예, 소송한다고 전달이 되면은 그 반론 통지를 전달받은 신고자는, 이게 우리 안티가 우리한테 허위 신고한 그 신고자는 그 신고 기준으로 10일 이내에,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그 반론 통지를 보냈거든요, 유튜브한테. 예, 그래가지고 10일 이내에 그 허위 신고한 그 사람은 그 우리 컨텐츠 게시 중단 그 유지를 위해서 법적 조치에 들어갔다는 증거를 유튜브에 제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허위 신고한 사람이 그 우리가 소송 진행한다고 의견을 보냈기 때문에 그 저작권자가 허위가 아니고 진짜면은 우리가 소송해가지고 우리가 벌금을 받는 거고, 허위로 신고했으니까 안티가 신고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허위 신고면은 10일 이내에 그 법적 조치에 들어갔다는 증거를 유튜브에 증거 재료를 제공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10일 동안만 기다리면 돼요. 어차피 안티가 허위 신고한 거니까 지 저작권물이 음악이 아니니까 지가 그 유튜브에다가 그 법적 제시를 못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10일 있으면은 자동으로 그 게시 중단된 게 풀려요. 예. 그러니까 지금 오늘 7월 23일이니까 8월 3일 정도 되면은 예, 유튜브 그 풀립니다. 경고 조치 받은 게 풀리고요. 허위 신고라면 신고자가 정당한 조치를 할 수 없어 파트너님, 그러니까 우리 그 파트너님께 게시 중단 취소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10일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 허위 신고한 그 안티가 10일 안에 법적 조치를 그 증거 자료를 유튜브에다가 제출 못하면은 그 사람 개인정보가 우리한테 와요. 그럼 이제 우리가 허위 저작권 신고한 거에 대해서 법적으로 이제 소송을 우리가 합니다. 예. 우리가 소송하고 그동안 요 유튜브 못한 거에 그 업무방해죄하고 허위로 저작권 신고한 거 같이, 예. 그리고 안티하고 관련된 뭐 요런 뭐 안 좋은, 우리한테 요런 안 좋은 상황이 있으면 다 묶어가지고 싸그리 다, 예, 한 방으로 고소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허위로 저작권 신고한 안티가 이 바보예요. 예. 이거 허위로 신고하면은요, 소송 당하거든요. 역으로 소송 당해요. 네. 이 지금 요 말한 이게 유튜브에서 온 내용입니다. 예. 우리 팬분들도 이해는 하셨죠? 예. 그러니까 10일 정도, 이게 8월 3일 되면은 유튜브 풀립니다. 알았죠? 네네네. 그러니까 허위 신고한 사람은 자기 저작권물이 아니기 때문에 10일 이내에 그 법적 증거를 유튜브에다가 제출할 수가 없잖아. 그걸로 허위인지 진짜인지 판단을 한다고. 우리가 소송한다고 의견을 유튜브에 제시했기 때문에, 예, 반론 통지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허위로 저작권 신고를 잘못하면요, 고소당해요. 그 유튜버한테. 예, 예. 그래서 허위로 신고하면 무서워요. 네네네. 근데 그 기한이 10일, 유예기간이 10일이야. 10일 동안은 기다려야 돼, 또. 예. 그래가지고 8월 3일 날 풀리가지고 그 허위 신고한 사람 그 개인정보가 날라오면은 저희가 고소를 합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아니, 신고자가 유튜브 본사에다가 법적 그 증거재료를 제출해야 돼요. 네네네. 증거재료를 제출 못하면 그게 허위라는 게 판단이 되는 거예요. 이 내가 그걸 노린 거야. 허위로 저작권 신고 한번 해라 해라 내가 기다렸는데 안티가 딱 신고를 하더라고. 저작권 신고를. 예. 그러니까 내 지 발등을 지가 찍은 거지. 예, 예. 우리가 소송한다 그래가지고 우리 정보가 신고자한테 정보가 갔어요. 우리 그 이름, 주소, 예, 소송을 할 수 있는 우리 개인정보가 그 신고자한테 넘어갔다고요.
예, 반론 통지를 해가지고 법적 분쟁을 하겠다. 이거는 허위 신고니까 우리가 법적 분쟁을 하겠다. 허용한다. 그래가지고 우리 개인정보가 신고자한테 넘어갔어요. 그 유예기간이 10일입니다. 고소했다는 증거자료가 유튜브에 접수가 안 되면은요, 그 8월 3일쯤 되면은 경고 조치가 풀리면서 이제 우리가 고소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럼 모르면 좀 가만히 있어라. 우리가 다 알아서 할게요. 결과는 지켜만 보세요. 그 상황이 이루어질 때마다 우리가 얘기를 할 테니까. 예. 8월 3일 되면요, 풀립니다. 8월 3일 안으로. 유예기간이 10일이기 때문에. 네네네. 그러니까 신고자가 법적 분쟁하는 그 서류를 유튜브에 보내야 돼요. 네네네. 못 보내면은 그게 허위가 판단돼가지고 우리 게시 중단이 자동으로 풀려요. 8월 3일 날. 그러다면 이제 뭐 유튜브하고 팝콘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재밌게 하죠. 예, 예. 호진아, 그래. 이제 우리 팬분들 다 이해하셨죠? 팝콘은 이 마음적으로나 이제 정신적으로나 편하지. 19금 방송이니까 좀 자유롭고 그게 장점이지. 김은별님, 박하비님, 해릉짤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네네. 그때그때 진행 상황이라든가 결과는 나오면은 또 알려드릴게요. 오! 오늘 빗소리 엄청 좋았어요. 빗소리는 우리 뽕푸가 좋아하는데, 와. 근데 빗소리 맞으니까 비니가 겁을 내더라. 통당님 어서오세요. 오이냉국이랑 제육볶음. 칼조합이죠.
언니 그럼 먹어. 잘 먹지?
요거도 한 입에. 호주님 추천 감사합니다.
노진구님 어서오세요. 블레이지님 어서오세요. 예. 아프리카에서 6, 7년 방송하고 유튜브에서 한 4, 5년 방송하고 16년도에 팝콘에서 한 1년 방송하고 예. 또 돌아왔습니다. 예. 16년도에 한 4년 전에 팝콘에서 한 1년 했어요. 예. 뭐 4년 전에는 뭐 근데 팝콘이 엄청 좋아졌네. 뭐가 많아졌더라고. 네네. 주임님 냅니다. 어서, 추천 감사합니다. 예. 주임님, 예. 어서오세요. 그냥 돌아오지 말지. 한 번 사는 인생 돌고 도는 거죠. 예. 네, 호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호수님 어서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요 차단당하면 영구 블랙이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엄마. 많이 온다.
아.
자, 이거 가져가. 아, 더워.
안녕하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예. 불 안 꺼도 되나?
물 끌래?
왜 뜨겁게 먹으려고?
응, 끄자.
밥은 여기나.
아, 치워. 밥 좀 먹자. 빨리 치워.
그래.
예, 안녕하세요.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예. 아저씨 어리둥절하나? 아, 편하게 해, 편하게. 카메라 좀 내릴까? 괜찮지?
괜찮아.
어라. 신이 운이 칼춤함 쳐라. 칼춤함 추면서 썰어보라. 요 우리 비니 특석입니다. 예. 시청자 50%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우리 방송의 유지예요. 우리 비니 자리예요. 예. 건들면 안 됩니다. 와, 맛있다. 아, 우리 마누라 대박이네. 자, 한입 하세요. 아, 양념 달짝지근하게 잘 됐네.
진짜?
오, 식이네. 아, 요새 왜 이리 잘하냐? 양파도 맛있고. 간만에 하나 싸 먹어볼까? 오우, 비린내 하나 없고 매콤하고 튀긴다. 아,
아무것도 안 해요. 녹화, 녹화.
화면이 하나, 둘, 서이, 너희 5개예요.
멸치볶음도 줄까?
됐어.
김은, 김은.
아유, 요것만 해도 됐죠, 오늘은 뭐. 솔직히 오늘 뭐 요거 2개만 해도 막, 완전 맛있다.
봉수님 까부시면 매니저한테 칼춤 당합니다. 아, 벌써 썰리서 있네.
맛있다. 아, 이렇구나.
아니, 처음에 결혼했을 때는 맛대가리 없었어요.
음.
그래도 지금 결혼한 지 10년이 넘었는데, 그 백종원님하고 그 김수미님 그 요리 프로 나오고 난 다음부터는 맛이 좋아졌어요. 잘 따라 하더라고.
백종원님 많이 살렸어요, 뭐 주부들.
그래. 그전에는
그죠? 여러분, 여자분들.
그전에는 안 좋았어요. 예.
아, 맛있다. 맛있지, 여보?
오, 죽인다. 제육볶음하고 오이냉국 조합이 딱 맞으니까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네. 자, 멸치볶음 줘봐.
응.
김도 하나 가와.
응.
잔멸치가 생각이 나네. 아유, 맛.
여보, 젓가락으로 여기 좀 담아주세요. 응, 됐어요. 아.
좀 있으면 10살입니다. 10살.
<coughs> 매운 거 확 들어갔어요. 아이고.
물 마셔. 조심해야지.
아, 이렇게.
이 나와. 이거 뭐 한 끼인데 후라이팬 채로 먹지 그럼 뭐하노?
강아지 자유배식이고 하루에 2공기 먹어요.
자율배식입니다.
걱정 마세요.
간식 하루 3개 4개. 그 다음에 그 사람은 인사돌, 강아지는 견사돌. 예, 견사돌까지 잘 먹이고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늑대님 어서오세요. 달팽이 누가 썰었노?
그거 가야지, 저건 해야지.
완전 잘했어.
해야지.
아, 여보 힘들잖아.
잠깐만.
응. 내 자꾸 녹화 중이라는 거 자꾸 깜빡했네. 아이고, 방송 지분 50% 유지님 오셨습니까? 예.
조용히 먹자. 비니 조용할 거야. 조용히.
우리 방송 지분의 50%죠.
우리 조용하면 완전 조용하다.
야. 노래가 또 이제 자빠잡니다. 예.
눈.
KC <clears throat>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 <clears throat> 무식 자두 먹을까? 수박 먹을까?
자두 샀나?
어.
와, 자두 좋지.
맛있더라.
오늘 후식은 자두예요. 예. 안씨야, 이제 추천했나? 들어오면 바로 해야지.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바로 추천하세요. 들어오시면은. 네, 확인합니다.
어, 멍게 어떡해. 비나.
빙이, 어우, 괜찮다, 괜찮다.
어떡해. 빙이 떤다.
응, 쉬어, 쉬어, 편히 쉬어. 응.
이거는 동치미 육수 시판 파는 거.
송파 아일랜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쨍이야 왔나? 그래, 쨍이야 추천 고맙다. 아, 좋다.
진짜네. 저거 저 오늘 들어왔네. 강세 오늘 어떻게 하면.
니 소개. 니 여드름 100개.
난 먹을 때 건들지 마, 얘.
아, 조용해라. 소화 안 된다.
응. 응, 완전 반대.
아, 지금 비 많이 오고, 번개도 치고 그래요. 통장님 감사합니다.
빨리 드세요.
우리는 채팅 많은 것보다 이 행동하는 사람을 좋아해.
어우, 저도, 저도 너무 좋아해.
자두하고 수박. 예. 아, 아니 이거 다 식사를 했으면 후식을 먹어야죠. 예. 여러분들 뭐 식사하고 뭐 커피 안 먹나? 그거나 똑같아.
음, 저도 달아요.
그거 해가지고 가지고 왔더라고. 그 먹는데 보니까 억수로 맛있게 생겼더라고. 내가 불타는 청춘 보거든. 집 앞에 자두나무에서 따가왔대. 얼마나 맛있던지.
아, 달다.
저 금칙어 설정해놔야 되겠는데, 여보.
응.
아, 휴대폰으로 안 들어가지나?
들어가죠. 어, 왜 안 눌러져?
와, 맛있네. 한 입 해봐.
아니요.
다 먹고.
와. 아.
먹어봐. 존나 달달하다. 요번에 수박 잘했어.
응. 쿠팡보다 이게 낫다, 홈플러스가. 쿠팡은 수박 시키면 안 달아, 여러분. 응?
홈플러스는 좋은 거 보내주잖아.
어.
강태가 많은 게 아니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세요.
Hush, little baby, don't say a word. Mama's gonna buy you a mockingbird. And if that mockingbird don't sing, Mama's gonna buy you a diamond ring. And if that diamond ring turns brass, Mama's gonna buy you a looking glass. And if that looking glass is